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2008년도 작품 맨 온 와이어이고요. 감독은 제임스 마시입니다. 다큐멘터리이고요. 모험을 다룬 다큐입니다. 저는 다큐를 아주 좋아하는데요. 어떨 때는 극영화보다 더 극적일 때가 많아서입니다. 물론 이 다큐도 모험을 다룬 다큐여서 그 어느 스릴러 영화 못지않은 긴장감이 있습니다. Man on Wire는 그 빌딩 사이에 와이어를 걸어서 아무런 장치 없이 그 홀로 그 와이어 위를 걸어가는 건데요. 그 빌딩이 자그마치 그 뉴욕에 있는 쌍둥이 빌딩 무역센터입니다. 그 높이가 400m가 넘는다는군요. 참고로 육상 빌딩보다 거의 2배에 가까운 높은 건물입니다. 상상만 해도 다리에 힘이 풀리는데요. 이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이야기입니다. 주인공 필리페 패티는 프랑스 사람인데요. 프랑스에서는 이미 건물과 건물 사이에 와이어를 설치해 놓고 건너가는 퍼포먼스를 이미 많이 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는군요. 주인공 패티는 미국의 무역센터가 건설된다는 사실을 알고 물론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될 걸도 알았지요. 그래서 6년간 준비를 하는데요. 그 흥미있는 과정과 물론 성공하는 과정도 보여주는 다큐입니다. 주인공 패티의 인터뷰도 볼만하지만 이 계획을 준비하는 친구들의 말 못할 부담감과 무서움, 그리고 잘못하면 어찌 보면 사고로 죽었을 경우 살인을 방조한 죄책감까지 감수할 수 있는 일이라 그 무게감으로 그 마음의 심적 부담감도 잘 표현한 인터뷰도 볼만합니다. 그 빌딩에 장비를 들고 몰래 잠입하는 과정도 숨막히고요. 그 장비를 설치하는 과정도 그 모형으로 재현해서 보여주는 방법도 흥미롭습니다. 저는 빌딩과 빌딩 사이 와이어를 도대체 어떻게 연결했는지 몹시 궁금했는데요. 그 친구의 기막힌 아이디어로 완성했다는 것 자체에 헛웃음이 나오기까지 했습니다. 그 아이디어가 그 활을 쏘아서 건너편으로 줄을 건넨다는 설정이었는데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 활 쏘는 연습을 하면서 그 시행착오를 겪는 장면 또한 재밌게 보았습니다. 결국 어떻게 하면 그 줄을 묶은 채로 활이 멀리 날아가는지 알게 되고요. 그 실전에서 그것이 성공할 때 흥분되는 제 자신도 보았습니다. 힘들게 몇 년간 준비하고 이제 막 와이어 위에서 걸어가려고 하는 순간에는 정말 손에 땀이 저절로 쥐어지는 장면입니다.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다라는 것에 또 한번 충격하게 되는데요. 어쩌면 무모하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모험적인 면에서는 그만했으면 하는 바람이 저절로 생겼는데요.
그런 밑에서 보는 관객과 그 반대편에 있는 경찰들을 그 조롱이라도 하듯이 그 반대편으로 거의 다 간 상황에서 다시 뒤돌아갈 때는 그 정말이지 제 다리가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런 행동을 40분 정도 했다는데요. 정말 믿어지지 않습니다. 저는 이 다큐를 보고 물론 주인공 패티시 보여주는 능력에 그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지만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인간의 능력이 그 끝이 어디인지 또 과연 그 능력을 그 어디로 표출해서 다른 능력을 보여주게 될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게 되더라고요. 그 본인의 목숨을 걸고 하는 이런 모험에 박수를 보내고요. 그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지금은 많이 늙은 패티시 아직도 줄타기를 하고 있고요. 그 열정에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 없는 다큐입니다. 혹시라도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면 꼭 한번 추천합니다. 이상 맨 온 와이어였습니다.